요한계시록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절에서 10절. 1절, 2절, 1절, 2절, 1절 먼저 읽도록, 1절, 2절, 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다 하고. 3절 제가 읽겠습니다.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자, 이제 우리 바벨론의 그 완전한 그 멸망 이후에 이제 천상에서 이루어지는 찬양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로 이제 그 찬양의 소리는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외치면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높이는 이런 찬양 소리를 듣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찬양의 내용은 무엇이냐고 하면 2절에 나오는 바대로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이 참으로 참되고 참으로 의롭다. 정말 하나님의 그 공의에 부합한 것이고 말씀대로 된 것이다라는 찬양을 이제 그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그의 말씀대로 되어질 것입니다. 자, 이 찬양이 올라가고요. 자, 두 번째 이 찬양이 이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3절에 보니까 두 번째로 이제 할렐루야라는 찬양이 이제 퍼지고 있는데요. 이 두 번째 찬양에 대해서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이렇게 짧게 표현되어지고 있는데요.
바벨론의 그 연기라는 것은 바벨론이 심판받는 그 연기를 이야기합니다. 바벨론이 타는 연기를 이야기하는데요. 바벨론의 심판이 영원토록 계속되어질 것에 대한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도 나왔지만 바벨론은 한번 망하고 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코 다시 회복되어지지 못하는 그 무거운 돌에 싸서 깊은 바다에 던진 것처럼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영원한 심판임에 대해서 찬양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벨론을 향한 심판은 의롭고 참되며 바벨론은 그 심판에서 영원히 회복되어지지 못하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타게 될 것이다. 이것이 두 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서 찬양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것에 비해서 생각할 때에 교회가 이 땅에서 받는 고난이 얼마나 일시적인 것인지 알게 됩니다. 이 땅의 시간은 영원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고요. 그리고 이것은 영원한 승리와 상급이 있는 영원한 승리와 상급을 위한 잠시 경한 심판, 고난이고요. 악은 이 땅에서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도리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가 받을 중하고 두려운 심판, 특별히 영원한 심판에 비해 볼 때 여러분, 우리가 받고 있는 고난은 참으로 경하고 참으로 짧은 것에 지나지 아니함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할렐루야 천상에 두 번에 울려 퍼지는 찬양에 대해서요. 자, 우리 24장로와 네 그룹들이 또 이렇게 화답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4절 5절 교독하겠습니다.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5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좌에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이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의 이 찬양 할렐루야 두 번에 걸친 찬양에 대해서 신구약 교회의 대표에 해당하는 24장로와 천상의 모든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의 대표에 해당하는 네 생물이 이제 화답하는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보좌 앞에서 엎드려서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저들의 찬양이 참으로 진실하다고 아멘. 그들의 찬양의 내용을 받으시기에 하나님은 참으로 참되시다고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할렐루야로 화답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세 번 할렐루야로 이제 천상에서 하나님의 바벨론을 향한 심판에 대해서 찬양을 하게 되자 보좌로부터 음성이 났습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종들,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종, 스스로 하나님의 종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뭐 하나님의 사자라고 큰 소리 치는 사람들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뭔가 기적을 많이 일으키는 자가 하나님의 종이 아니고요. 하나님 이름 많이 팔아먹는 사람이 하나님의 큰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하면 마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큰 자가 있을 수도 있고요, 작은 자가 있을 수 있지만 예외 없이 해야 될 일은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마땅한 일입니다. 영원토록 해야 할 일입니다. 그분은 찬송받기에 합당하십니다. 오늘 여기 허다한 무리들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24장로와 네 생물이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삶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고 우리 천상에서의 모든 주제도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납니다. 시편에는 많은 시들이 있지만 마지막 부분의 시들은 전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납니다. 우리의 전 인생이 할렐 찬양이 되어야 하고요.
또 천상에서 천국에서 우리의 저 영원한 삶이 할렐루야에서 할렐루야가 될 것입니다. 그 찬양을 지상에 앞당겨 오늘 할렐루야 그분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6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자, 이제 또다시 천상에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허다한 구원받은 무리들의 찬송 소리를 다시 듣게 됩니다. 허다한 물소리 같은 소리, 많은 물소리 같기도 하고 또 큰 우레소리 같기도 하다고 했는데요. 이 아름다운 찬양이, 생명력 있는 찬양이, 힘 있는 찬양이 다시 한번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앞에 성도들의 찬양의 할렐루야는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참되시고 의로우심과 심판받은 바벨론의 영원한 징벌과 형벌에 대한 것이라고 하면, 이번에 할렐루야는 이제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요. 첫 번째 할렐루야라고 외치고 있는 이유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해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또 하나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일들이 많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선하신 하나님의 통치 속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게 될 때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 지금 천상의 성도들의 두 번째 찬양의 주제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구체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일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자, 우리 7절 8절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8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자, 하나님이 통치하신다고 했는데 당신의 전능하심으로 결국은 당신의 통치가 미치시게 하시겠다고 했는데 당신의 이 통치, 구체적으로 그의 통치가 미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 7절 8절에 보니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가 나라에서도 대통령의 명이 이렇게 잘 임하게 된다고 하면 대통령이 어떤 주안점을 가지고 이루고 싶은 것이 있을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미칠 때에 하나님께서 주안점을 두시는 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통치의 가장 중요한 한 목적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임하게 되는 것, 이루어지게 되는 것, 이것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결혼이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쌍방간에 하는 거잖아요. 사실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준비되어짐에 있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준비되어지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분은 이미 영원 전부터 준비되어 있고요. 결혼의 상대방인 우리의 준비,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전능하심으로 통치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그 일이 완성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지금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통치는 우리를 준비시키는 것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교회가 거룩하게 준비되어지자 그들에게 깨끗한 세마포 옷을, 이제 신부의 옷을 입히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입은 신부의 옷에 대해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성도들의 옳은 행실의 옷을 하나님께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으로 입도록 허락하셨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은 행실, 선한 행실, 성경은 의외로 이 선에 대해서, 옳은 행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합니다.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맞지만 여러분, 믿음이 구원의 목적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행실로 구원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허락하여 주신 방편이지만 이것은 구원의 방편이고 구원의 목적이 믿음이 아니라 구원의 목적은 여기 나온 옳은 행실입니다. 우리를 선한 일을 위해서 부르셨고 선한 일에 특별한 백성 되게 하기 위해서 구원하셨다고 계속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옳은 행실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성경의 주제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만이 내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내 공로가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만이 겸손하게 주를 의지할 수 있고 주를 의지하는 자에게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선을 행할 수 있게 한다. 옳은 행실을 하게 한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선한 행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이 만약 우리가 준비한 옷이라고 하면 무엇이라고 되어 있겠습니까? 하나님 쪽에서는 예수님을 준비하고 우리는 우리가 빛나고 깨끗한 옷을 준비했으면 우리가 그 옷을 챙겨 입고 나오면 되지, 하나님께서 그 옷을 입혀주시고 입도록 허락해 주실 이유는 없는 것 아닙니까? 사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옳은 행실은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선을 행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맞지만 궁극적으로는 여기 가장 빛나고 옳은 행실이란 우리의 변화되어진 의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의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칭의와 그 칭의가 이루어진 사람 안에서만 영화가 이루어질 것인데요. 성화가 이루어질 것인데요. 이 거룩을 향한 푯대를 놓지 아니하고 믿음 안에서 인내함으로 이 과정에 참여하는 이 겸손함, 그리고 이렇게 인내하면서 거룩의 푯대를 놓지 아니하는 자를 하나님의 손길은 절대로 놓지 아니하시고 그를 이끌어 가셔서 결국은 성화에 이르게 하실 텐데요. 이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손길을 우리가 이해하든지 이해하지 못하든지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옳은 행실의 핵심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쓰디쓴 고난의 잔을 주시면 당신의 선하신 손으로부터 두려움 없이 받겠나이다. 우리 고백하는 찬양의 가사죠. 여러분, 주님의 손으로부터 온 것은 무엇이든지 선한 것임을 인정하고 인식하고 그것을 겸손하게 인내하면서 받아들이는 모습, 이것이 사실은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옳은 행실의 더 중요한 핵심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혼인잔치가 준비되고 신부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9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9절 10절 교독하겠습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자, 여러분, 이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어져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거행되어질 때, 아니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어져서 우리가 의롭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게 될 때에 여러분, 이것의 행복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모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받은 자들은 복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최고의 복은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복입니다. 제 제일 사랑하는 친구가 갑작스럽게 천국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해도 할 수 없고 이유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 아래에 있음을 알기에 할렐루야 찬양하고요. 그가 그렇게 사랑하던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것이기에 이것은 참으로 복된 일임을 고백하며 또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게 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받는 것 참으로 복된 일이고요. 참으로 참되신 이 복되다는 말은 참으로 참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 천사의 이 음성이 너무 감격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받은 자는 복이 있다. 참으로 그러하다. 그러니까 이 소리를 자기가 들은 것은 자기도 이 잔치에 참여한다는 소망이 분명하기 때문이고요. 또 이 소리를 들은 것은 그는 밤낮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데 당시 수많은 순교자들이 나오고 있을 때인데 그들에 대해서 아파하고 염려하던 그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받은 자들은 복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다. 이 말 앞에서 또 그의 슬픔과 염려가 기쁨으로 변하는 소식이었기 때문에 너무 감격해서 그 천사의 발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려고 했습니다. 너무 좋은 소식을 전했기 때문에 천사의 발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자, 그러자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도 또 요한이나 혹은 예수의 증언을 받은 모든 참된 성도들도 사실은 예언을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그랬는데요. 수많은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이제 참된 이 예언의 영을 받아서 전하는 하나님의 종일 뿐이라고 밝히면서 경배는 오직 하나님만 받으셔야 한다라고 지금 천사가 교정해주고 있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이 아무리 힘있게 증거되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의 소관은 하나님께 있지 인간도 천사도 자신이 뛰어나서 사용받는 것도 아니고 자신이 뛰어나서 열매 맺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경배는 이 복음을 전하는 도구에게 0.1도 와서는 안 되고 복음의 주인공인 하나님에게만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행복은 이 일에 수종들면서 그분의 영광을 일정 정도 인센티브로 받는 것이 우리의 행복이 아닙니다. 영원토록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분을 경배하는 일에, 그분으로 경배받게 하는 일에 수종드는 것 자체가 우리의 보상입니다. 우리 오늘도 세상과 사람은 지나가지만 영원토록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께 경배하며 어린 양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경배하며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무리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